우리, 우리 교회가 어, 오케스트라가 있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었을 텐데 지난주 이 부 예배 때도 우리가 오케스트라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자리를 조금 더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저 뒤에 유아실에 앉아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못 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른 새벽에 부활하셨습니다. 뭐 목사님 그거 다 아시는 얘기 왜 합니까? 그런 정도의 얘기 듣는 것 같아요. 우리 주님께서 오늘 새벽에 이렇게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근데 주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은 그냥 살아나신 것이 아니에요. 이 무덤의 권세를 깨트리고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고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놀라지도 않아요. 마귀와 사탄의 권세를 깨트리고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사실 이틀 전까지만 하더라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비참하게 돌아가실 때만 하더라도 누구 하나 이 주님이, 이 예수가 다시 살아날 줄로 생각조차 못했어요. 평상시에 자기가 그렇게 떠들어대더니만, 그렇게 뭐 얘기들 하더니만, 아, 저렇게 끝나는구나. 저렇게 힘없이 저렇게 끝나는구나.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실 때만 하더라도 누구 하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이 없었어요. 심지어 누구도 예수님의 제자들까지도. 그러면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그 얘기를 안 하셨느냐? 하셨어요. 하셨는데도 누구 하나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기대하지를 않았어요. 하지만 주님은 이틀이 지난 이후 안식일 새벽, 오늘 주일 새벽에 모든 사람의 예상을 뛰어넘고 성경의 약속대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무엇대로? 성경의 예언대로. 여러분, 부활은 무슨 사건이냐? 승리의 사건입니다. 승리의 사건. 기독교에서 가장 큰 절기가 있다. 딱 두 가지예요.
하나는 성탄입니다. 또 하나 거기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승리의 사건인데 부활은 왜? 이 죄에 대한, 죄 때문에 죽음이 찾아오게 됩니다. 죄에 대한, 이 죄에 대한 의의 사건, 의의 승리의 사건이 뭐냐? 이게 부활이란 부활, 부활. 부활. 죽음에 대한 생명의 승리가 뭐냐? 이게 부활입니다. 여러분. 죽음이 극복된 거예요. 이제 죽음, 사단이 죽음을 통해 우리 인간을 붙잡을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이 거짓에 대한 뭐가? 진리가, 진리의 승리의 사건이 뭐냐? 이게 부활입니다. 온 세상은 어두움으로 거짓으로 가득 차서 끊임없이 의에 대한 공격을 하면, 지금도 오늘 이 시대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 악들이, 이 죄가, 이 어둠의 세력들이 의에 대한 공격을 합니다. 하나님에 도전하고 성경에 도전하고 성경의 가치관에 도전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데, 이 부활은 뭐냐? 이 거짓에 대한 이 진리의 승리의 사건이 뭐냐? 이게 부활입니다. 이걸 이미도 주님이 보여주셨고, 앞으로 최종 종말의 때에 완전히 어둠의 세력들, 가짜들, 거짓들 다 무너지게 돼 있는데, 그걸 미리 보여준 사건이 뭐냐? 이 부활 사건. 사탄에 대한 하나님의 승리의 사건이 뭐냐? 이게 여러분 부활 사건입니다. 사탄이 아무리 날뛰고 까불고 교회를 공격하고 도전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 잡아 물귀신처럼 끌어당기고 하더라도 최종적으로 누가 하나님의 승리하신다. 하나님. 하나님. 여러분, 그런데 이 부활에는 세 가지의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에는 세 가지. 첫 번째는 어떤 부활이 있느냐? 어떤 부활이 있겠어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이것을 역사적인 부활이다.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과거에 있었던 역사적인 부활이다. 그 다음에 주님의 부활이다. 자, 첫 번째는 어떤 부활이 있다고요? 주님의 부활, 주님의 부활. 역사적인 부활이 있다는. 자, 근데 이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적인 개입의 사건이 뭐냐? 이게 부활이라고 합니다. 이 세상에 죽음을 거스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었습니까? 이 세상에서 죽음을 극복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이 땅에서 우리가 다 살아있지만은 앞으로 백 년이 지나가, 백 년이면 오래 산 사람들은 살아있을 수 있겠네요. 백 년이 지나가고 나면 이 자리에 살아서 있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 땅에 죽음을 극복한 사람, 죽음을 이긴 사람은 그 누구도 없어요.
죽음 앞에 전부 다 가야 되는 거예요. 죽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면 우리는 그냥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적인 개입의 사건이다. 그 어떤 설명으로도 부족한 전무한 사건, 예수님의 부활 사건 이전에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없었습니다. 놀라운 사건 아니에요? 부활은 오직 예수님의 사건, 예수님의 사건, 예수님의 부활, 그것밖에 없습니다. 지금까지의 부활은 그래. 그 외에 역사상 단 한 번도 이러한 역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부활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을 하느냐? 설명을 하기가 힘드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부흥을 해, 어, 저, 그, 설명을 합니다. 부활은 생명의 자연적인 현상으로 설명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땅에 씨앗을 뿌리면은, 뿌리면은, 심으면은 그것이 썩어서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힌다. 씨앗에, 씨앗이 땅에 떨어져 한겨울에는 죽은 것 같았는데 겨울이 지나면서 그 굳은 땅을 뚫고 씨앗이 올라오는 것을 볼 때에, 야, 이게 생명이 위대하구나. 이게 부활이다. 여러분, 그게 부활이 아닙니다. 우리는 부활절을 설명할 때 무엇을 자꾸 얘기해요? 계란을 얘기해요. 계란을 들고, 달걀을 들고. 왜 그래요? 달걀이 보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고 죽은 것 같았는데 이거 어느 날 싹 부화돼가지고 거기에서 병아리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부활이다. 그래서 야, 부활. 예수님의 부활은 그런 부활 아닙니다. 그런 부활 아니에요. 어찌 보면 번데기가 또 나중에 되면 나비가 되어 나와요. 야, 이게 부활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인성의 과부, 나인성의 과부 아들이 죽었어요. 주님이 그 아들을 살려주셨어요. 나사로가 죽었어요. 죽은 지가 나흘이나 됐어요. 냄새가 나요. 그런데 나사로야 나오느라 하니까 살아났어요. 아니, 성경뿐만 아니고 저도 그런 얘기를 깨달았어요. 죽어서 관에 넣고 이제 무덤에 넣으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깨어났다 한 이틀 지내서, 이런 사람들도 들어봅니다. 그러면 이게 부활이냐? 아, 아닙니다. 이게 부활이야. 아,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그 부활은 다시 죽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전혀 이런 부활과 차원이 틀리는 그러한 부활. 예수님의 부활은 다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 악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셨던 예수님의 부활은 다시 죽는 게 아니에요.
영원히 사는 부활, 그 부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 이전에는 부활의 역사건은 없었어요. 없었어요. 주님의 부활, 첫 번째 있었던 이 예수님의 부활, 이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정복한, 완전히 다시는 죽음이 이제 저를 지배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활이 누가? 예수님의 부활이다. 예수님. 무덤의 권세를 깨뜨린 그러한 부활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물을 때는 대답하셔도 괜찮은데, 기독교는 무덤이 있어요, 없어요? 왜 웃어요? 기독교도 무덤이 있습니다. 무덤이 있어요. 무덤이 있어야 되고. 그런데 그 무덤은 빈 무덤이에요. 빈 무덤. 빈 무덤이에요. 기독교는 더 이상 무덤의 종교가 아니라 뭡니까? 빈 무덤의 종교예요. 왜? 죽으셨던 분이 예수님이 돌아가셨는데 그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다시 살아나셔서, 기독교의 무덤은 무슨 무덤이냐? 빈 무덤이에요. 근데 이 땅에 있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쫓고 있는 그 종교의 지도자들, 마호메트도 공자도 다 무덤이 있고 빈 무덤이 아니라 그 무덤 속에 그들의 시신이 다 있는 그런 무덤. 기독교의 무덤은 전혀 차원이 틀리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부활 이전에는 그리스도인들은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해요. 부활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이 있었겠, 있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고 하면은 여러분과 제가 여기 예수 믿는다고 와서 있겠습니까? 아무도. 부활 이전에는 그리스도인이 없었다. 여러분, 기독교에 대해서 잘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기독교는 정의, 윤리, 평화, 사랑 이런 것들이 기독교를 뜻하지 않습니다. 윤리적인 것, 그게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는 무엇으로부터 시작되느냐? 이 예수님의 부활 사건으로부터서 기독교가, 교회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부활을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부활이 누구를 만들어냈어요? 기독교인들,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냈다. 왜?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이것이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떠나갔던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다 돌아갔던 사람들이 고향을 향해서, 자기의 삶의 터전을 향해서 돌아갔던 그 사람들이 다시 모여들기 시작한 것은 무엇 때문에? 주님의 부활 사건 때문에 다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자, 첫 번째 부활은 어떤 부활이에요? 예수님의 부활, 역사적인 부활, 과거에 있었던 그 부활이다. 그러면 자, 두 번째 부활은 어떤 부활이 있겠어요?
우리의 부활입니다. 누구의 부활이에요? 우리의 부활. 믿기지지 않는가 봐. 죽지도 않아서 뭐 그 죽어봐야 알지 어떻게 알겠냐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예수님의 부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그래서 모든 믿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첫 열매. 우리 교회 저 앞에 그, 그 tangerine, 그 저기 귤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나무들을 보니까 다 열매가 맺혔어요. 그런데 맨 여기서 나가면서 보면은 맨 좌측에 있는 거 말고 그 옆에 있는 나무 하나가 있는데 그 나무는 제가 지켜보고 있는데 삼 년, 사 년이 지나도 지금 열매가 안 맺어요. 저 나무의 생명은 올해가 지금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왜? 오 년 동안을 꽃이 피었는데도 나무가 열매가 맺지 않으면 그건 끝이에요. 나무는 막 튼튼하게 잘 자라. 지금 꽃은 많이 피었습니다. 지금 제가 지켜보고 있어요. 왜? 거기에 첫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면은 아, 이 나무는 열매가 맺히는 나무다, 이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에 어? 이 첫 열매가 되셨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셔서 첫 열매, 첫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보면 야, 이제 일어나는구나, 그 역사가 이루어지는구나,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떤 나무는 계속 꽃만 피우고 나무 안 맺힐 수도, 열매 안 맺힐 수 있어요? 그거는 안 되는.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우리도 주님을 따라서 어떻게? 부활의 열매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믿습니까? 제가 성경 공부해 보니까요, 아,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면 막, 와, 그렇구나. 이제 나도 부활할 거구나. 이제 나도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일어나겠구나. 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어요. 보니까 안 그래. 그거는 뭐 성경에 나오는 얘기고 나는 또 나대로 그냥 가는 거고. 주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저는 그 사실을 틀림없이 믿고 있습니다. 우리도 부활을 한다. 어떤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해요. 아이고, 그냥 부활을 하려고 그러면은 그냥 매장을 해야 되는데 죽어서 관에 넣어서 그냥 이렇게 매장을 해줘야 되는데 화장을 해버리면은 어떻게 부활을 하겠냐고. 그래서 그냥 어떤 분들은 그냥 화장하지 말라고 매장시켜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러분, 매장을 하면 안 썩는 줄 아세요? 뼈도 오래되면 다 녹아서 사그라지고 흙으로 다 돌아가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조금 시간이 좀 더 있느냐 덜 있느냐 그 차이지 금방 다 뼈가, 뼈만 남아요. 돌아가시고 나면 한참 있다가 그러면 그 뼈도 다 스스러져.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우리도 부활할 건데, 그러면 우리의 몸은 어떤 모습으로 부활할 것인가? 그리스도의 아주 영광스러운 그 모습과 함께, 주님의 부활하신 모습과 함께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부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고, 안 좋은가 봐. 그런 사람은 그렇지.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 그냥 알아서 적당히 그냥 지금 내 추한 모습, 내 병들고 찢기고 상처나고 이런 모습으로 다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도 죽지만 무덤 속에 들어가지만 어떻게 부활을 쫙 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부활. 자, 추하고 병들고 찢기고 상한 모습 그대로 부활하면 뭐가 멋있겠어요? 뭐가 아름답겠어요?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나중에 성화시키고 그뿐만 아니라 영화롭게 만드시고 존귀하게 만드시고 아주 아름답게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과 보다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멋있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활시킬 것이다. 그렇게 부활시킬. 그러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야, 그게 잘 안 믿어져. 오늘 새벽 기도 때도 얘기하잖아요. 그게 믿어집니까? 잘 안 믿어진다는 거예요. 부활 사건. 예수님의 제자들도 자기 고향을 향해서 다 돌아가 버렸어요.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고 우리가 어떻게 또 그렇게 부활의 모습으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변화될 것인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들으면 변화도 일어나고 역사도 일어나고 아멘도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새벽기도에 우리 송 목사님을 통해서 답을 두 개를 주던데 두 가지 답은 어떤 답이었어요? 첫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이다. 두 번째는 무엇이다? 성만찬이라고 그랬죠? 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성만찬도 하는데 왜 안 돼요? 가장 중요한 사건은 성령의 역사하심입니다.
말씀을 보는 주 듣는 중에 마음이 뜨거웠던 것도 성령님의 역사한 사건이에요. 성만찬을 하려고 축사를 하실 때에 그때에 떡을 들어서 이렇게 축사하실 때에 탁 눈이 열리기 시작한 것도 누가? 성령님의 역사하심. 이 부활의 사건이 역사적인 사건이 있고 이 사건이 있지만은 이 사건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탁 말씀을 읽는 중에 무엇을 하는 중에 탁 터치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 부활이 나를 위한 사건이고 내 사건이고 그래서 나를 위한 사건으로 이렇게 탁 그때 다가오는 거예요. 그것이 다가오기 시작해야 어떻게 됩니까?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죽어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덤에 들어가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이런 신앙이 없이 성령의 터치하심과 깨닫게 하심이 없을 가운데는 아 그냥 교회 다니는 거예요. 교회 다니는 거예요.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으나 더 이상 어디에 죽음에 매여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왜? 성령의 깨닫게 해주심 가운데 우리는 이미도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무덤에 갇혀 사나 무덤에 갇혀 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무덤 저 너머에, 죽음 저 너머에 새 생명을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젠가도 제가 말씀을 한번 예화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제 장례식에 놀러 오실래요? 마샤 카트 할머니라고 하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내 장례식에 놀러 오실래요? 이 마샤 카트 할머니는 자신의 죽음을 예견하고 유서를 남깁니다. 이제 우리 죽음을 예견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런 유서를 좀 남겼으면 좋겠어요. 내가 죽으면은 상복을 입지 말라. 장례식 복장, 어, 그 식에서 입는 그 검은 옷, 검은 넥타이 그런 거 상복을 입지 말라. 슬픈 노래를 부르지 말라. 장례식장에는 좀 슬픈 노래들이 불러요. 괴로운 이 다 하면서 참 그런 슬픈 노래. 박수를 치며 나의 천국 입성을 축하하는 승리의 노래를 좀 불러달라. 그 할머니의 유언에 따라서 그 할머니가 돌아가셨을 때의 장례식을 음악회로 춤추며 박수치며 큰 잔치를 이렇게 베풀듯이 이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그의 유서증에 인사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 땅에 살아가며 예수 안에서 참으로 행복한 인생, 행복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내가 이토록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목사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내 숨이 끊어지는 날은 마중 나온 천사들의 손을 붙들고 천국을 향해서 춤을 추며 달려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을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마샤 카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참으로 살아있는 부활신앙을 가진 할머니의 그러한 모습. 할머니만. 우리가 잘 아는 고 김활란 여사의 그 박사의 죽음도 같은 죽음이었어요. 왜? 저 죽음 너머에 찬란한 천국이 나를 기다리고 있고, 죽음 이후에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어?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영원히 영원히 이렇게 살 그러한 사람인데 뭘 그렇게 이렇게 장송곡을 부르고 있나? 부르지 마라. 한신대의 총장으로 있던 김정준 박사도 그런 얘기를 그런 얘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던 이 누구? 이 베드로도 달라집니다. 이제 예전에는 계집종, 조그마한 계집종이 와서 야, 너 예수님 배반했지, 잡아떼던 사람. 그러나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이 베드로는 어떻게 한 줄 압니까? 나중에는 산헤드린 예수님을 잡아서 죽였던 이 산헤드린 공회의 그 재판관들 앞에 가서도 눈도 끔찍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더 이상 겁장이가 아니었어요. 쫄짱부가 아니었어요. 더 이상 그냥 움츠러들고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초대교회 집사님 가운데 한 분이었던 이 스데반도 죽음의 상황이 다가올 때 그를 향해서 돌을 치고 사람들이 때리고 그래서 그를 죽여나갈 때 어떻게 합니까? 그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 같지. 왜? 부활의 신앙이 그를 사로잡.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도 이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살았던 그도 어떻게 됩니까? 그도 죽은 줄로 알고 그냥 돌로 얼마나 사람들이 때려서 죽은 줄로 알고 끄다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부시시 몸을 털고 다시 일어나서 선교지를 향해서 달려나가는 이 베드로의 모습, 무엇 때문에? 부활의 신앙이 주님을, 부활의 주님을 만나 부활의 신앙이 성령이 저들을 감동시키고 깨달음 주시고 이렇게 했을 때 그들은 사람들이 달라졌어요.
저는 우리 투산영락교회 성도님들도 예수님의 부활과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성령님께서 깨달음 주시고 감동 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 주실 때에 그 능력을 받아서 아주 믿음의 사람들로, 승리의 사람들로 당당하게 희지하게 말고 째째하게 살지 말고 그렇게 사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분은 살아계시다. 오늘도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분이시다. 이 고백을 하면서 주님이 살아셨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염려하고 근심하고 째째하게 살고 그냥 어? 이렇게 살고 불평하고 살고 원망하며 살고 그 되겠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의 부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활은 미래적이고 완성된 부활입니다. 무슨 얘기냐? 종말론적 부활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날에 이 땅에 이미 죽은 자들, 언제 죽었든지 화장을 했든지 매장을 했든지 한국에서 죽었든지 미국에서 죽었든지 뭐 아프리카에 죽었든지 그 모든 죽었던 사람들 다 흐트러져 있는 그 사람들이 다시 다 살아나게 됩니다. 주님이 천군 천사 나팔소리 불고 이 땅에 오실 때에 잠자던 영혼들, 성경에서는 죽은 사람을 잠자던 영혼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영혼들이 다 살아날 거예요. 다 살아날 거예요. 다 부활되어서 다 부활되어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한 잔치를 벌리면서 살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역사의 뭡니까? 종말에 있을, 미래적이고 종말에 있을 그런 부활입니다. 부활. 이 종말론적 부활은 미래적인 것이고 부활의 완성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몸, 신령한 몸으로 우리 모두는 부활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다 멸하고 어둠의 권세를 완전히 다 멸하고 죽음의 권세를 완전히 다 멸하고 모든 것들을, 잘못된 것들을 다 멸하고 어떻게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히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그 부활, 그게 미래적인 부활이고 부활의 완성입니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부활의 신앙을 믿고 부활의 신앙을 붙잡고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성령님의 깨닫게 해주심 그 능력 주심을 붙들고 이렇게 사는 그들은 마지막에 가서 전체가 부활.
전체가. 저는 우리 투산 영락의 성도님들이 마지막 부활, 미래적 부활, 종말적 부활, 그때 모두가 부활되었어요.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토록 영원토록 행복하게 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